8번 봅시다. 밑면의 반지름이 4, 높이가 7파인 원 기둥이 있는데 점 A에서 출발해서 이 기둥을 세 바퀴 돌았다 하네. 세 바퀴를 돌아서 B에 이르는 최단 거리를 구하라. 자, 그러면 일단 옆면을 지났기 때문에 기둥의 옆면은 반드시 직사각형이 되겠지. 세 바퀴 돌았기 때문에 옆면을 총 3번 돌았다. 그래서 일종의 전개도를 그려보자. 이렇게 우리는 직사각형 3개가 이렇게 가로로 붙어있는 이러한 전개도를 그려볼 수 있겠지. 이렇게. 그러면은 일단 높이는 7파이, 그리고 이 한 옆면의 가로 길이는 저 원의 둘레, 호의 길이랑 같기 때문에 8파이라는 거. 그래서 여기도 8파이가 될 것이고 이 부분도 8파이가 될 거야. 그래서 이제 이걸 여기가 여기랄까? 여기가 A, 이 점이 B인데 A에서 B까지 최단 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A에서 B까지의 직선 코스, 저 코스의 길이를 구하면 된다. 그럼 일종의 직각삼각형, 이렇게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 구하면 되겠지. 일단은 가로 길이는 24파이, 가로 길이가 이렇게, 높이는 7파이고 가로 길이가 24파이. 그럼 7대 24는 피타수기 때문에 저 빗변의 길이는 25파이, 25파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최단 거리는 25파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.